안녕하세요. 흥국상가 상인회입니다. 흥국상가 역량 강화 교육 스마트폰 영상 편집 따라잡기 마지막 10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함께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영상 편집 따라잡기를 잘 따라와 주신 모든 흥국상가 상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나 음악 등 미디어 매체의 발달에 따라 컨텐츠들의 지적 재산 권리인 저작권 보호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타인의 작품이나 컨텐츠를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거나 수정 및 재판매할 경우 저작권법에 따라 처벌받거나 손해배상을 청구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법률을 한꺼번에 이해하고 컨텐츠 사용 가능 여부를 쉽게 판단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배운 블로 어플을 통해 이용하는 배경음악, 효과음, 폰트, 자막, 모션 스티커 등 모든 컨텐츠는 유튜브 업로드나 개인의 상업적 목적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텔레비전이나 라디오와 같은 방송 매체에는 송출할 수 없으며 만든 영상을 다른 어플을 통해 재편집하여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블로를 통해 만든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것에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업로드한 영상에 저작권법에 의해 보호받는 영상이나 음악 등이 들어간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유튜브 어플에서 오른쪽 상단 프로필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내 채널에 들어가서 동영상 관리 탭에 들어갑니다. 만약 여러분이 블로 어플을 통해 만든 영상을 올리지 않고 다른 영상을 올리셨을 때 그 영상 내 저작권 보호를 받는 음악이나 영상이 있다면 영상들 설명에 저작권 침해 신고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본 영상을 통해 발생하는 모든 이익은 다 저작권자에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영상에 지장이 있거나 법적 제재를 받는 것은 아니지만 가능한 다음 영상부터는 저작권에서 자유로운 자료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오늘까지 10강 동안 여러분은 스마트폰을 통한 어플 설치, 카메라 설정과 촬영, 어플을 통한 동영상 제작과 추출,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와 채널 관리까지 다양한 것을 배우셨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어느 때보다 영상 홍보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요즘입니다. 단순한 어플이지만 많은 사업체들이 큰 효과를 보고 있는 영상 홍보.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을 통해 상가의 역량을 강화하고 이 시대에 요구받는 영상 제작을 더 잘 익히시는 우리 흥국상가 모든 상인 여러분들 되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수시와 여수시 소상공인연합회 그리고 흥국상가 상인회와 함께하는 흥국상가 역량 강화교육 스마트폰 영상편집 따라잡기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